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악한 왕이었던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함께 동맹을 맺고 전쟁에 나갔다가 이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은요, 함께 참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이 아합 왕은 비참하게 죽음을 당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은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여호사밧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도와, 돌아왔을 때 선견자 예후가, 선견자 예후가 이제, 어, 이 여호사밧 왕을 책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잘못한 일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책망을 받으면 어떻습니까? 어, 내 잘못을 뉘우치, 뉘우치기보다는 나에게 책망한 사람을 향해 안 좋은 마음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여호사밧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호사밧 왕은 그 책망 앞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아멘. 선견자 예후는 여호사밧 왕에게 악한 아합 왕과 같이 연합한 것이 잘못이다라고 정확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여호사밧 왕이 잘한 것이 있는데 아세라 목상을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서 하나님을 찾은 선한 일은 칭찬할 일이라고 얘기를 해 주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이런 권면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요? 바른 권면을 해준 선견자 예후의 책망을 받아들였습니다. 더욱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에 힘썼습니다. 남유다 안에 개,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개혁을 단행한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함께 읽은 십구 장의 뒷부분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여호사밧 왕은 바른 권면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과-, 바른 권면을 해줄 사람이 있다는 것은 참 귀한 일인 것 같습니다. 친구든 또 가족이든, 어, 또 이웃이든, 어, 내 옆에서 내게 바른 권면을 해줄 누군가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런 권면이 왔을 때 바른 권면 앞에 우리를 돌이키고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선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지만 엄청난 죄를 저질렀습니다. 밧세바를 범하고 이 범죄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 전쟁터에서 죽게 하였습니다.
어, 그러자 어, 나단 선지자가 이 다윗을 책망하게 됩니다. 그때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힘이 있으니까 이 나단 선지자를 감옥에 가둘 수도 있고 죽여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권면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눈물로 회개하면서 돌이켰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용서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사울왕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잘못을 깨우쳐주는 사울, 사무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왕위가 위태로울까만 노심초사했습니다. 누군가 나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었을 때 그것이 맞다면 나를 살펴 돌이킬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이 장 십오 절에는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권고를, 권면을 듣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바른 권면이 있을 때 그 권면을 잘 듣고 우리를 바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바른 권면을 구별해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 사람이 우리에게 권면을 해줍니다. 그 중에서 어떤 것이 바른 권면이고 어떤 것이 잘못된 권면인지 어떻게 우리가 구별해낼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 않습니다. 어떻게 이것을 구별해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악인들의 꾀인지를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죄인들의 길인지, 오만한 자들의 자리인지를 어떻게 구별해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할 때 어떤 것이 잘못된 길인지를 구별해낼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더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것이 바른 권면인지, 어떤 것이 잘못된 권면인지 그 말씀 기준으로 우리는 구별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간하고 바른 권면을 분간해낼 수 있는 지혜를 얻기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십구 장에서 보이는 여호사밧의 개혁은 주로 백성들을 재판하는 재판관들을 바로 세우는 그런 개혁이었습니다. 재판관은 어떻게 맡은 직무를 감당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재판관에게 한 얘기지만 우리가 우리의 일을 감당할 때도 적용할 만한 그런 말씀들입니다. 먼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아멘. 재판관들이 재판할 때에 사람을 위하여 할지 하나님을 위하여 할지를 잘 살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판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일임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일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은 맡은 일을 할 때에 삼가 조심하여 하시오. 그대들이 하는 재판은 단순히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들이 재판할 때에 그대들과 함께 계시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임을 명심하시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우리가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의 기쁨을 위해 하는 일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일을 열심히 해서 사람의 기쁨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 하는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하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의 봉사만이 아니라 세상에서 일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성실히 잘 감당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를 할 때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봉사를 하잖아요. 때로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 교회에서 봉사할 때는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때로 인정을 받지 못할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할 수도 있고 사람이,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봉사하는 것처럼 일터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일터에서 일을 해갈 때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여기고 그렇게 봉사에 일해 가라는 말씀이시죠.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그리스도인이 된 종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육 절 칠 절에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어떤 일을 하든 눈가림으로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기쁜 마음으로 하고 주를 섬기듯이 우리의 일을 감당하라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소명으로 그렇게 여기고 주님께 하듯 주님이 정말 어, 정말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농사를 짓든 회사에서 일을 하든 사업을 하든 시니어 일자리에서 일을 하든 주님을 위하여서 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하듯 감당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삼가며 재판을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며 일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재판관이라면 불의한 것을 삼가고 치우치는 것을 삼가고 뇌물 받는 것을 삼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일, 일에서 삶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을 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점점 쾌락을 쫓고 즐거움을 쫓아 살아갑니다. 그래서 뭔가 경계가 있고 질서가 있고 테두리가 있으면요, 그것을 굉장히 싫어해요. 좀 자유롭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경계가 없다고 자유한 것이 아닙니다. 물고기는 물이라는 경계 안에서 자유롭지, 물이라는 경계를 벗어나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경계에 머물 때 자유하지, 그 경계를 넘어가면 자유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불행을 자초하게 되는 것이죠. 그 경계를 넘어갈 때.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내 마음의 가장 큰 분으로 여긴다는 겁니다. 내 마음의 가장 큰 분으로 여긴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경계 삼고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계 삼고 살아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경계 삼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삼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누군가 요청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을 삼가는 연습을 해갈 때 우리는 어느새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갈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죄에 빠지지 않도록 형제를 권면하라라고 말씀하세요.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아멘. 어떤 성읍에서든지 형제가 피를 흘림이나 하나님의 계명을 어김으로 송사가 있거든 하나님께 죄를 범하지 않도록 경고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도록 도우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권면하기를 원하세요. 형제가 또 자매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권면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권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구역에서 서로 권면하는 거예요. 죄에 빠지지 않도록 서로를 권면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서로를 권면하는 겁니다. 죄에 빠지지 않도록 권면하는 겁니다. 또한 일터에서 서로를 권면하는 겁니다. 죄에 빠지지 않도록 권면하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죄에 빠지지 않도록 격려하고 사랑하고 선행하며 살도록 서로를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날마다 변화되어 갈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바른 권면을 분별하며 그 바른 권면을 따를 수 있는 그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실 때 우리가 이를 감당하면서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이를 감당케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을 위하여 삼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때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우리 가정, 구역, 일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학교와 청년부 여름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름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만나 주시고 크신 은혜 부어주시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에게 바른 권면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바른 권면을 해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동역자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구역에서 또 가정에서 또 일터에서 서로를 바르게 세워져 갈 수 있는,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동역자들을 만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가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우리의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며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일하고 또 교회에서 봉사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을 위하여 삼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아버지 잘못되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을 삼가고 끊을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결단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말미암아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날마다 변화되어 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학교와 청년부 여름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 부어주셔서 이 여름사역을 통하여서 우리 귀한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놀랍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함께 섬기는 교역자들과 선생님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잘 준비되어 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바른 권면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준 삼고 우리에게 오는 바른 권면을 분별하여서 그 말씀 앞에 분별된 그 뜻 앞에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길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가운데 귀한 동역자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바른, 바르게 살아가도록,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할 수 있는 귀한 동역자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구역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런 동역자들을 우리가 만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학교와 청년부 여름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준비하는 교육자들과 또 교사들 가운데 하나님 성령 충만함으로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속에서 하나하나 잘 준비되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